4월의 첫 번째 아침, 징암스님의 하루를 여는 법문입니다. 용서는 사실 용기가 필요합니다. 용서와 관련된 잘 정돈된 법문을 들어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작고 작은 용서를 거듭하면서 용서가 습관이 될 수 있도록 할 필요도 있습니다. 습관은 자신이 죽을 때 가지고 갈 업이 됩니다. 용서는 본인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보시는 본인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봉사는 본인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본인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용서하고 보시하고 봉사하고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뇌파가 베타파 14Hz에서 알파파 8Hz로 바뀌면서 엔돌핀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몸을 치유한다고 합니다. 본인을 위해서 용서해 드리세요. 그분에게 오히려 보시와 봉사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미쳤다, 미쳤어. 이 말씀을 들을 수도 있겠지만 진정한 복은 그럴 때 생깁니다. 용서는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임을 염두에 두시고 밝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